수도권에서도 인기 지역이자 상급지로 분류되는 경기도 수원시에서 나온 줍줍 물건인데요. 특히나 주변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한 가격까지 더해져 당장 마감 임박이라는 말이 어울릴 만한 현장입니다. 여기에 선착순 계약자분들은 딱 1천만 원만 투자하면 입주하는 3년 후까지 전혀 추가되는 비용이 없도록 특별한 혜택까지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경기 남부 권역에서 30평대 아파트를 찾는 분들에게는 꽤나 괜찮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와 추가 혜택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어차피 금방 끝날 줍줍이라서 관심이 생겼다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먼저 해주셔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효성해링턴플레이스 동수원이고 수원시 팔달구 우만동 436번지 1원에서 지어지는 단지입니다. 29층 2개 동 162세대 규모로 입주는 2027년 10월 예정인데요. 전세대 호불호 없는 30평대로 구성되었으며 74타입과 84타입 일부 미계약 세대에 한해 선착순이 시작되었습니다. 미분양으로 분류되는 무순위인 만큼 전국 20세 이상 아무런 자격 조건 없이 먼저 와서 찜해갈 수 있어서 자녀들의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로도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동수원 사거리를 끼고 있는 입지이다 보니 교통과 생활 인프라, 상권까지 이미 다 갖춰져 있어 실거주는 물론 임대용 투자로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수원역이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경부선과 1호선 그리고 수인분당선 등을 통해 서울 및 수도권 각지로의 이동이 편리한데요. 또한 팔달구 최중심 입지인 동수원 사거리에 자리해 수원 주요 생활권을 경유하는 경수대로와 중부대로 이용도 용이합니다. 참고로 경수대로와 중부대로를 통해 수원역과 수원시청, 그리고 영통권역과 권선구, 광교신도시 등은 물론 서울과 화성, 용인 및 이천시 등 각지로의 접근도 빠를 수밖에 없는 입지입니다. 추가로 녹지 및 문화시설도 풍부해 여가활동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단지 바로 앞에는 축구장 14개 크기에 달하는 청소년 문화공원이 있어 쾌적한 환경이 돋보이며 1.4km 길이의 산책로와 청소년 문화센터, 새천년 수영장 등도 위치해 산책과 각종 체육활동도 가능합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수원이라는 지역 인지도에 비해 비교적 만만한 가격이라는 게 제일 큰 매력이 될 텐데요. 최근 수원시 주요 지역에서 분양 마감된 현장들에 비해 같은 면적 대비 최소 2억 이상 더 낮은 금액대라는 게 팩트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74타입은 6억 내외, 84타입은 7억 내외입니다. 이는 최근 발표된 수도권 지역 평당 평균가 2,769만 원과 비교해봐도 무려 650만 원가량 더 낮은 금액이라는 게 사실인데요. 특히나 연일 오르기만 하는 공사비와 물가 상승률을 감안했을 때 이제 수원에서는 다시 볼 수 없는 착한 분양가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두 개 동의 주상복합 아파트라는 부분에서 단지형 아파트를 찾거나 조용한 거주 환경을 찾는 분들에게는 호불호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느 정도 연령층이 있는 분들이라면 어쩌면 이번 현장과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이미 다 갖추어진 인프라를 가까이에서 누리고 싶은 젊은 세대들에게는 비교적 착한 가격으로 찜해갈 수 있는 아파트로 여겨질 텐데요. 여기에 더해 선착순 계약자분들께 드리는 혜택도 있습니다. 계약금 5% 조건에서 1천만 원만 납부하신다면 나머지 차액은 무이자 대출로 지원 가능하고 5%를 현금 납부하는 분들께는 6%에 해당하는 이자를 payback 해드리고 있는데요. 추가로 중도금도 4에서 6회차를 무이자로 변경해드리고 있어 정말 딱 1천만 원만 준비해 놓으시면 입주하는 2027년까지는 추가되는 비용이 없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또한 전매 제한 1년에 거주 의무도 없어서 소액으로 지금 한 채쯤 찜해놓고 입주하는 3년 후까지 천천히 부동산 분위기를 지켜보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중간에 분양권 매도도 가능하고 실거주건 임대투자건 아니면 단타 투자건 본인에게 가장 맞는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효성해링턴플레이스 동수원 아파트는 단지 인근으로 신분당선과 인동선이 예정되어 있어 지금보다는 몇 년 후에 개통 시기가 더 기대되는 위치인데요. 여기에 도보권 내에 팔달초를 비롯 지동초와 인계초, 동성중과 창현고, 그리고 유신고 등 수많은 초중고교가 몰려있어 안심통학은 물론 학세권으로서의 강점도 지녔습니다. 이외에도 아주대와 경기대 등 유명 대학들과도 가깝고 광교중앙역과 영통역 일대에 분포된 학원가 이용도 편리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최근 분양 중인 수원시의 주요 아파트들 분양가 대비 가장 저렴한 최저가 단지라는 게 투자를 부르는 가장 큰 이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내가 수원시 주변에서 실거주할 아파트나 투자할 만한 소액 투자 물건 한 채 찾고 있다면 한 번쯤은 체크해봐야 할 현장으로 생각되는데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표되는 로또 줍줍 사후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